어느 날 잠에서 깨어나니 백 킬로그램가 되었다. 한땐 몸짱이었지만 지금은 짜장 짱 짱 짱 짱 돈짱이다. 돼지가 된 후 많은 변화가 있었다. 감기 한번 걸리지 않았다. 온몸이 지방덩어리다. 항상 덥다. 거대해진 몸 때문에 맞는 옷이 하나도 없다. 그리고 식비가 너무 많이 나간다. 보통 이, 삼 인분을 혼자서 먹기에 돈이 장난 아니게 많이 들어간다. 간편하고 빠르게 먹을 수 있어서 자꾸 중독이 되는 것 같다. 딱 오늘만 시켜 먹고 내일부터 자제해야겠다. 엽떡! <clears throat> 엽떡이 왔다. 최후의 만찬을 즐기기 위한 아름다운 구성이었다. 튀김, 주먹밥, 모든 준비가 끝났다. 하정우보다 맛있게 먹어보자. 맛있게 먹어야 한다. 세상 누구보다 맛있게 먹어야 한다. 왜냐하면 내일부터 다이어트 시작이다. 면치기 아니 치즈치기다. 아, 좀 끊어져라 제발. 맨날 처먹기만 하는 이런 내가 너무 한심하다. 더 이상 미루면 안 된다. 예전처럼 매끈한 복근을 가지고 싶다. 내일부터 진짜 살 빼고. 참치! <clears throat> 참치가 왔다. 다이어트 할 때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다. 참치는 영양이 풍부하다. 미리 먹어두자. 또한 참치에 함유된 오메가쓰리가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 참치가 있으니 한 잔 안 할 수 없다. 다이어트 시 술은 자제해야 한다. 한동안 못 먹기 때문에 오늘만 먹자. 얍! 미련을 남기지 말고 다 먹어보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